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것은 이름이 산잎국화예요. 저는 삼잎호빵인 줄 알았어요, 맨 처음에. 삼, 삼잎이라길래, 예, 산잎이에요. 이파리 할 때 잎이에요. 잎이, 잎이 아니고, 예, 잎입니다. 예, 산잎, 산잎국화예요.
네.
예, 지금 국화꽃은 지금, 예, 지금 국화꽃이 이게 지금 작은데, 그 국화꽃이 지금 피거든요, 원래 피는데 지금 이쪽에는 지금 한번 밀어서 다시 지금 작, 이게 작아졌습니다.
어린 거.
지금 다시 난이라고 이렇게 작아졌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이제 추워서 이제 꽃은 피우기 힘들 것 같고요. 얘가 보통 나물로 많이 먹는답니다. 보니까 삼잎국화는 나물로 많이 먹고요. 그 여성들 그 부인병하고 그 골다공증, 뼈 건강이 좋다고, 예, 알려져 있는데요. 다른 효능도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시게요.
삼잎국화는요, 잘 알려져 있지 않은 나물이지만요, 옛날 시골집에서는 아주 흔한 나물이었다고 합니다. 또 삼잎국화는 꽃나물 또는 키다리 나물이라고도 불리고요. 충청도 지역에서는 향채나물이라고도 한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은 전국 어디에서나 그 예전에는 보셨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개발이 되면서 점점 사라져가는 나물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거 봤어요?
아니요, 저는 그냥 풀떼기인 줄 알았죠. 예, 몰랐습니다.
네.
예.
예, 이 삼잎국화에는요, 칼슘과 칼륨, 또 철분 등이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요, 산채로는 알려져, 그, 함유하고 있는 그 산채로 알려져 있고요. 보통 봄에는 시금치 대용으로 쓰는 나물이라고 합니다.
음, 맛이 괜찮은 것 같네요. 예.
네네네. 이 삼잎국화의 식감은 아삭하고요, 고소하고 단맛을 내는 나물이고요. 데쳐서 먹을 수도 있지만 생채로도 먹을 수 있어서 샐러드나 쌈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아, 이건 연한 거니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드셔도 돼요.
아, 이거, 이거 삼잎국화인데 잎인데요.
네네네네. <laughs>
이게 지금 이게는 연하니까 한번 제가 맛을 좀 보겠습니다.
네, 그 줄기하고 잎을 드셔보세요.
줄기도요? 예.
네. 더 연한 손을 줘야 되나?
아니요. 음, 맛이 좀 달고 취나물 좀 맛이 좀 날아갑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예.
네네네.
먹을, 나물로 맛있을 것 같아요. 취나물 향이 좀 나면서 달아요, 좀.
네. 네.
네, 괜찮습니다.
음, 네. 그, 우리 그 시금치도 좀 단맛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취나물 플러스 시-, 취나물 플러스 싱그, 시금치 뭐 그 정도 되겠네요.
네. 시금치 대용. 어, 아, 그래요?
보니까 달, 달고 좀, 예.
네. 이러한 삼잎국화는요, 가래를 없애고 소변이 잘 나오게 해서요, 몸이 붓는 것을 미리 막거나 붓기를 가라앉히는 효능이 있고요. 출산할 때 그 진통 있죠?
네.
그것을 지연시키고 조산아를 방지한다고 합니다. 또한 여성의 부인병에는 조, 그 부인병에도 아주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서요, 감기 예방 및 치료에도 효과적이고요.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가을이 되면 예쁜 꽃이 피는 삼잎국화는요, 어른 키만큼이나 크고 요즘에는 정원에 그 정원이 있는 집에서 관상용으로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우리 그 지나다니면은 이쪽 그 산이나 뭐 산뿐만 아니라 그냥 바대, 바대도 나 있더라고요.
네, 네네네. 네, 있어요.
예, 다른 쪽에는 꽃까지 한 두 개 붙어 있는 거 봤는데, 예, 이쪽에서 찍게 됐는데, 예, 이거 보기 어렵지 않아요.
네. 예, 예, 예. 그렇죠.
예.
네. 또 삼잎국화는요, <clears throat> 빨리 자란다고 해서 키다리 나물이라는 이름이 지어졌다고 하는데요. 본래 이름도 삼잎국화라고 합니다. 국화향이 진하고 쌉싸름한 맛이 나는 것이 특징인데요. 봄 기운을 받은 키나리, 키다리 나물이라고도 불리우는 삼잎국화는요, 봄나물로 손색이 없을 정도라고 합니다.
음, 아니, 맛이 좋아요. 이 효능을 떠나서 그냥 나물로 그냥 이게 많이, 많이 있으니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요, 이 삼잎국화는 성장하는 속도가 일 년에 일곱 번에서 여덟 번 정도여서 그 나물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성장력이 뛰어나서요. 봄부터 가을까지는 연한 순을 채취해서 나물로 드셔도 된답니다.
음, 그러니까 계속 먹어도 되, 되겠네요.
네.
예. 아니, 먹었는데 맛이 좋더라고요.
네네네네.
쌉쌀하니 괜찮아요.
네. 참. 요즘에는 이렇게 보기 힘든 삼잎국화 효능 그래서 몇 가지 하나, 몇 가지만 가르쳐 드릴게요.
네. 예.
네. 일단 삼잎국화는 골다공증을 예방한다고 합니다. 삼잎국화에는 칼슘과 칼륨, 철분 성분이 많이 함유하고 있다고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성분이 많은 삼잎국화, 즉 키다리 나물은요, 보통 봄에 시금치 대용으로 쓰는 나물이라고 또 그 말씀드렸는데요. 이러한 성분들에 의해서 삼잎국화를 섭취를 하시면 갱년기 골다공증에 좋다고 합니다. 또한 식감이 아삭하고 고소하고 또 단맛을 가지고 있어서요. 데쳐서도 먹지만 생채로도 드실 수 있고 샐러드나 쌈으로도 아주 좋은 나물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먹어봤는데 맛이 아주 좋습니다.
네. 고기 싸 먹을 때 같이 싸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고 어떤 분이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음, 그래도 되겠어요. 제가 먹어봤는데 단맛도 있고 쌉쌀한 맛도 있고, 음, 담백하니 괜찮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또 면역력을 향상하는 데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통 봄, 봄나물들 있죠?
네. 예.
네, 이런 봄나물들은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데요. 여기에 삼잎국화도 포함이 됩니다. 삼잎국화에는 비타민과 무기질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면역력 향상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거담작용과 이뇨작용, 출산 진통을 지연시키고 조산아를 방지한다고 합니다.
이 삼잎국화에 함유되어 있는 여러 가지 성분들이 가래를 없애주고 소변을 잘 나가게 해서 부종을 없애주고요. 출산할 때 진통을 줄여준다고 하니 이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여성분들의 부인병 예방에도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네, 갱년기하고 부인병이 좋으면 여자들한테 많이 좋네요. 여자들, 여성분들한테는 좋은, 음, 음식거리가 <laughs> 되겠습니다.
네. 네네네.
예.
네. 그리고 이 삼잎국화는요, 변비를 예방하는 데도 좋다고 합니다. 이 삼잎국화는 몸속의 노폐물 배출과 변비 예방에도 좋다고 합니다. 또한 다이어트용으로도 좋은데요. 그래서 오래 전부터 봄나물로 무쳐 먹기도 했지만 약재로도 많이 쓰였다고 합니다. 특히 기관지나 목감기에 많이 사-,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가 잠깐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삼겹살 같은 고기와 같이 쌈을 싸먹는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 기름길, 기름길 좀 잡아줄 것 같아요. 얘가 느끼한 맛도 잡아주고, 예.
네, 좋지요. 네. 아, 삼잎국화는요, 나물로 많이 섭취를 한다고 하시는데요. 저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내년 봄에는 좀 채취해갖고 같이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아니요, 지금 먹어도 돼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이게 잘 자라는 거 보이시죠?
네.
이거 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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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지금, 지금 다 이게 어린 거예요, 지금.
양이 얼마 안 되잖아요.
저 이, 저 이외에도 많이 있어요.
데치면.
저 오다 봤어요.
아, 그래요?
예, 많이 있어요. 이거 지금 많이 나고, 예, 아까 전에 말했듯이 뭐 한 해에 일곱, 여덟 번 나가니까, 여기 보시면 지금 얘 지금 어린 거 보이시죠, 지금?
네. 음. 네네. 아이고, 예, 그렇습니다.
아, 아주 어립니다. 지금 이거 먹어도 돼요.
<laughs> 네.
제가 먹었는데 맛이 아주 좋습니다. 먹어도 되고, 이 뒷면은 좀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그러면 이 잎은 좀 부드럽지가 않고요. 꺼끌꺼끌하다고 해야 되나? 예, 그렇습니다. 예, 찾으실 때 그렇게 찾으시면 되, 되겠어요.
음, 그렇죠.
예.
아, 요 줄기도 특이한 것을 보여주세요.
예.
이 삼잎줄기 가운데가 홈이 나 있습니다.
어디 보십시오.
네.
홈이요.
아, 이 줄기 가운데를 봐보세요.
줄기 가운데요?
여기가 요 홈이 있습니다.
아, 예, 홈이요.
이렇게.
예.
네네.
우리 그 뭐 저기 나물 같은 거 끓으면 이렇게 홈이 좀 있잖아요. 그것도 같이 있네요, 지금 홈이.
그 저기 뭐냐, 감자대?
네, 그런 식으로 이게, 예, 이게 지금 이게가 좀 피했습니다.
네네네. 고구마대인가? 그것이죠.
지금 이 보이실라고 모르겠는데 이쪽이 가운데가 이렇게 피했습니다.
네.
나 찾으실 때 그렇게 찾으시면 되겠, 되겠어요. 예.
네.
부작용도 있은가요, 이게?
아니요. 약재로도 사용되었다고 하는데 제가 이 더 이상의 자료는 찾지 못했어요.
네.
그래서 나중에 삼잎국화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를 알게 되면 보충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도 되겠습니다.
네.
꽃도 핀다니까 이쁜 꽃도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그때, 어, 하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거 맛도 좋고 또 몸에도 우리 여성분들 드시면은 뼈 건강에도 좋고 골다공증이 좋고 부인병, 갱년기 좋다니까 우리 여성분들이 많이 잡수셨으면 좋겠네. 그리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아, 다이어트 좋고, 예.
다이어트에도 좋고. 네.
이상 삼잎국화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맛도 괜찮고, 예. 자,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어, 날씨가 너무 추워졌으니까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요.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